네, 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이번도 가이드 영상을 찍어보려고 왔습니다. 화면 아래쪽에 보이실 거예요. 알면 좋은 잡기 풀기 타이밍. 스파파이브 처음 하시고 잡기 심리에 굉장히 헤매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어, 녹화를 시작을 했어요. 사실은 저희 이전에 사월 초에 격투게임 갤러리, 갤러리에서 굉장히 좋은 글이 하나 게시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개념글로 가 있고요. 어, 구글에서 이렇게 쳐보세요. 초보들은 자풀 연습 이렇게 하면 됨. 그러면은 제일 처음 검색 결과가 나옵니다. 어, 격투게임 갤러리 나오죠. 이거를 누르면 좀 상세하게 연습할 수 있는 부분을 어, 다뤄놓고 있어요. 물론 지금 영상에서도 같이 이제 오버랩되는 부분이 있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게시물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도 한번 연습을 시작을 해보죠. 어, 뭐 이론 같은 거 설명 안 하겠습니다. 자풀 타이밍은 그냥 몸으로 느끼고 눈으로 보시고 귀로 들으면서 느끼세요. 나중에 이론으로 채우는 거는 그 뒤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 자, 볼까요? 자, 그 트레이닝 들어와서요. 더미를 지금 여러가지 상황을 녹화를 해봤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전부 다 녹화를 해놨는데 하나씩 살펴보죠. 자, 녹화 레시피는 이렇습니다. 녹화 일 번은 점프 약발 잡기예요. 점프 약발하고 잡으세요. 그리고 녹화, 어, 이 번은 점프 약발 앉아 약손하고 잡으세요. 점프 약발 앉아나고 잡으시고, 예, 이렇게 녹화를 해두시고, 자, 삼 번입니다. 점프 약발 앉아 약손 앉아 중손. 네, 요렇게 세 가지 옵션을, 어, 녹화를 해두고, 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 번으로 설명을 드려볼까요? 이거를 녹, 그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자풀은, 어, 점프부터 들어오는 자풀은 점프 공격을 가드하고 잡기 풀기 누르고 앉아 약손 가드하고 잡기 풀기 누르고 그 다음에 잡기가 나왔을 때 잡기 풀기 누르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음? 막 뭔가 말이 꼬였는데. 예, 점프 약발 가드하고 잡기 풀기, 앉아 약손 가드하고 잡기 풀기 이렇게 가요. 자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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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풀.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잡기가 풀려야지 정, 제대로 입력을 하고 계신 겁니다. 자풀, 자풀, 자풀. 이번 연습이 제일 핵심이에요, 사실은. 이게 자풀, 자풀, 자풀. 점프 공격 가드하고 앉아 공격 가드하고 잡기 풀기까지. 그래서 자풀, 자풀, 자풀. 만약에 이 상황에서 연타라면 어찌 되냐? 이래 됩니다. 맞습니다. 일단 나중에 잡기 풀기가 되긴 하는데 어, 더 심각한 상황이 나오거든요. 그거는 뒤에 좀 설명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일 번도 켜보죠.
점프 약발 잡기. 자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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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풀, 자풀. 네, 이렇게 됐죠. 이것도 생각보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삼 번입니다. 점프 약발, 앉아 중, 앉아 약손, 앉아 중손. 사실 여기 잡기는 안 나오지만 이것도 타이밍을 맞춰봐야 돼요. 지금 잡기 풀다가 맞, 맞았죠. 이게 타이밍이 나오면 안 돼요. 다 가드를 할 수 있는 타이밍으로 연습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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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풀. 자, 이거 실패한 거예요. 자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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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야. 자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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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풀. 자, 이렇게 됩니다. 아까 연타를 하면 왜 문제가 되냐고 말씀드렸는데, 왜 문제가 되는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상황에서 그래요. 이게서 연타를 해버리면 여기서 잘했는데 이게 앉아 중손에 카운터가 터지거든요. 그래서 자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앉아 중손 맞으면 가일 같은 경우에는 어, 소닉붐 초필살기, somersault 초필살기 아니면은 오만 별 콤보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카운터에 터지기 쉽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옵션이 다 있었죠. 이거를 세 개를 다 섞어 봅시다. 자풀, 자풀, 어, 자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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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풀. 자, 이거 지금 가드가 다 됐죠? 상황이. 자풀, 자풀. 이 세 개의 상황을 모두 가드 할 수 있으면은 성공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은, 아, 이게 잡기 풀기가 기본적으로는 갖춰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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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풀. 자, 이거는 타이밍 실패죠. 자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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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풀. 어우, 이건 거리가 안 맞았다. 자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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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풀.
자풀, 자풀, 자풀. 자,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어, 가장 기본적으로 타이밍 잡기 좋은 연습이고, 여기서 연습한 게 소위 말하는 늦자풀입니다. 잡기 풀기를 살짝 delay를 준다는 느낌인데, 지금 이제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 상대방의 기본기를 한번 맞고 짤짤이가 한번 나올 틈 살짝 숨 참고 잡으세요. 보통 한 삼 프레임, 삼 프레임, 사 프레임 그냥 마음속으로 상상을 하면서 그거를 살짝 delay를 주고 잡는 게 늦자풀입니다. 늦자풀이 되면 뭐가 좋냐? 지금 아까 삼 번 상황 있잖아요. 이거에서 앉아중손을 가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잡기 풀기 타이밍 같으면 앉아중손 저기에 카운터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안전하지만, 앉아약손 뒤에 잡기에서는 안전하지만 앉아중손에서는 털릴 수 있기 때문에, 어, 털릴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위에서 아, 자풀, 자풀, 그리고 살짝 delay 줬다가 자풀 해서 앉아 중손까지 안전하게 가드할 수 있는, 예, 그 방법이 늦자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아까 사 번, 오 번은 지금 옵션을 껐는데, 어, 사 번은 그냥 헛점프 잡는 걸로 했어요. 헛점프 잡는 거는 나중에 좀 더 이 연습이 되고 나면은, 어, 시도를 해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상황에서 이지선다 걸리냐, 점프 기본기 내밀고 잡느냐, 아니면은 그냥 점프만 해서 잡느냐, 이거, 이 상황 두 개 이지선다 연습하려고 저희 옵션을 걸어놨고요. 그리고 지상전에서 오 번은 좀 단독적으로 녹화를 했는데, 자, 여기 좀 올려야겠다. 자, 대시 대시 앉아약손 잡기. 요거는 왜냐면요, 어, 보여드릴게요. 굳이 점프로 접근을 안하고 지상에서 잡으려는 거를 시도하는 사람이 있겠죠. 예, 짤짤이 한번 치고 잡는 거예요. 보통 울스파에서는 제가 짤, 잡, 짤, 짤, 잡 이게, 어, 주요한 패턴이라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뭐 스파 파이브에서는 짤, 짤, 잡은 잘 안 나와요. 보통 짤잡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타이밍 연습하시라고 제가 이거를 같이 녹화를 해놨습니다. 녹화는 지금 본 영상 보시고 그때 저 격투게임 갤러리 게시물 어, 보시고 여러가지로 이제 원하는 상황 아니면은 그 트레이닝 혹은 리플레이에서 아 내가 언제 잡혔다 그 상황을 녹화를 해서 연습하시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본 영상 조금 길었습니다. 생각보다 템포가 느려졌는데 아무튼 여기까지라고요. 또 다른 연습 영상, 또 다른 예, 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푸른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죠. 방송 끝!